오, 진짜 종류가 많네요. 저 여기 뭐 하는 기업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셜벤처 임팩토리얼의 대표 이지은입니다.
어떤 일을 하실지 정말 알 것 같으면서도 되게 궁금해지는데, 네, 앉아서 저희가 얘기 나눠볼까요?
네.
네. 아, 저는 들어오는 순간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알 것 같아요. 그 구경도 하고 막, 이런 것도 새로 나왔네?
네네.
막 이러면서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까지 계실 것 같은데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네. 저희 소셜벤처 임팩토리얼은 좀 더 지속 가능한 소비 문화가 확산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미션 하에서 지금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내일 그 이상을 생각하는 온라인 플랫폼 모래상점을 운영하고 있고, 지금 현재 계신 이 공간은 이제 서울시랑 같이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예요.
네네네.
제로웨이스트의 문화를 확산하기 위한 하나의 체험 공간으로 제로숲이라는 공간입니다.
모래상점이라는 온라인 스토어도 지금 운영하고 계시죠?
네, 저희가 2019년도에 시작을 했어요. 그때만 해도 정말 우리가 지속 가능한 소비를 하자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면 지속 가능한 게 뭔데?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소비 너무 어려운 용어야 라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인식을 계속 변화시키기 위한 컨텐츠들도 발행하고, 또 그러면 도대체 어떤 대안 제품이 있는데 라는 식으로의 다양한 브랜드와 제품들을 소개하고 판매까지 하고 있는 게 모래상점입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네네. 저도 그래서 사실은 지속 가능한 소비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럼 어떤 소비를 해야 되는 건가요? 막 이렇게 물어보면 행복한 만큼 소비하고 할 수 있는 건 실천하셔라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대표님이 생각하는 지속 가능한 소비라는 거는 어떤 건가요?
네. 네네. 우선 굳이 필요하지 않은 거 사지 말자. 결국은 필요하고 혹은 간혹은 정말 마음이 동해서 사고 싶은 거는 사야 되는데 그냥 그 선택이 좀 달라져야 되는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네.
하나의 제품을 살 때도 이게 도대체 어떤 소재로 만들어졌는지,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졌는지, 환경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 건지 복잡한데 그래도 한 번은 더 생각해 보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맞아요.
저는 실은 디자인 얘기도 되게 많이는 해요. 그냥 단지 소재가 친환경적이고 그냥 튼튼한데 못생겼는데 타협하고 산다 라기보다는 어쨌든 디자인적으로도 내 마음에 드는 거, 그래야 또 오래 사용하잖아요.
자주 입게 되고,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더 나아가면 이 기업은 정말 사회에 어떤 식으로 기여하는지까지도 좀 들여다보는 그런 게 저는 이 지속 가능한 소비의 관점에서 저희가 좀 고민하면 좋은 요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단순하게 소비는 그냥 내 돈 주고 사는 거가 아니라 제품을 처음부터 만드는 원료부터 사라지는 <laughs> 날까지 이 전 과정을 소비라고 본다면 우리가 굉장히 소비를 했을 때 신중해지고 과연 어떤 소비를 해야 될지 좀 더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는 이런 혜안이 생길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여기 와보니까 너무 예뻐요. 예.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니까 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게 나랑 맞지? 이렇게 고를 수 있어서 네, 생겨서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선택의 옵션이 생겼죠, 드디어. <laughs>
소개하고 싶은 샴푸바가 있으시다고 <laughs> 해가지고 어떤 거예요, 대표님?
이 모오포 모레라는 샴푸바는 이제 저희가 동구밭이랑 같이 만들었던 제품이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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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체 어떤 바 생활을 하게 되면 플라스틱도 줄여 나가고 있는 거고 종이 포장을 옮겨갔는데 종이 근데 되게 많이 쓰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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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거 다시 우리 나무를 <laughs> 심어야 되는 거 아닌가, 나무 너무 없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갑자기 되는 거고, 그래서 저희는 그럼 고체바 하나를 이제 구매할 때마다 나무를 한 그루씩 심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 그게 이 모오포 모레라는 브랜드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오, 네. 네, 네, 네. 이런 거는 제품을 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환경을 위한 선택을 하게 되는 거고 기부도 하게 될 수 있고 뭐 이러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저도 꼭 한번 써볼게요. 네.
네, 네, 네.
네.
정말 인식이 많이 바뀌고 있고 좀 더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실은 이런 제품 잘은 모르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요.
너무
또 제품들이 너무 비싸요. 혹은 사용하기 좀 너무 불편해요.
맞아요.
이런 고민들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혹시 어떤 팁이 있으실까요? <laughs>
이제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으니까 제가 얘기를 하면 약간 이게 홍보 광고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진짜 제가 제 돈 주고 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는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진 않았었는데 지금까지는 요즘 생각으로는 이걸 좀 공개적으로 얘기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제 막 이제 제로웨이스트 혹은 이런 제품들을 써보려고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이야기들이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개인 SNS나 다른 소통할 수 있는 여러 방식들이 있잖아요, 요즘에. 그런 걸 통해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케터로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수익이 어느 정도 나는지 이것도 사실 궁금하거든요.
네.
어떠세요?
매출은 성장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사람들의 관심이 좀 더 높아지고 있는 건 맞는데 수익이라고 하면 적자긴 해요.
네네네.
아직은 저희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이 얼마나 나냐? 저희는 실은 적자예요. 근데 저희는 1,000만 원 이상도 기부를 했어요.
네네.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 그러니까 정말 사업자를 내는 순간부터도 저희는 1% for the planet이라고 매출의 1%를 환경을 위해서 기부하는 그런 이제 서약을 했었던 부분이 있었고, 실은 이 과정에서 저는 만들어내는 환경적 가치가 훨씬 크다고 생각은 해요.
네네. 네네. 네네네네.
네. <laughs>
정말 지금 말씀해주신 대표님의 이야기는 소비자한테도 굉장히 고민을 한 번쯤 아주 깊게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제로웨이스트 라이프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관심 있는 분들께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근데 한 번에 너무 많은 거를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정말 더 부담이 느껴지고 오히려 또 불필요한 제품만 쌓일 수도 있다고 생각되고요. 정말 하나씩 하나씩을 몸에 좀 더 체화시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습관을 꼭 길들여라.
저는 여러분, 지속 가능한 걸 행복한 만큼 실천하세요. 대표님, 사실 저는 오늘 이렇게 구경하면서 제일 탐났던 게 이 아이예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실제 이렇게 집에서 뭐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비누를 직접 빚어보실 수 있는 그런 DIY 키트예요.
네.
그래서 여기가 되게 그 떡으로 <laughs> 유명한 양양 마을에서 만들었던, 네, 그러다 보니까 떡비누라는 이름이 있고.
모양도 다양하고 아이들이랑 같이 만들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은 이제 액체 세제를 전혀 집에서 안 쓰니까 비누만 쓰면 좀 심심할 수 있어서 재밌는 비누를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키트 정말 딱이네요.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제품도 소개해 주시고 또 좋은 말씀도 들을 수 있어서 귀하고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응원할게요. 네. 서울뿐만 아니라 한국으로 세계로 네, 더 많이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